안녕하세요, Speedster Squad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최신 미사일 기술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현무 쓰리씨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이 미사일은 한국 방위산업의 혁신적인 성과로 전략적 방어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무 쓰리씨의 개발 배경, 기술적 특징, 성능, 그리고 전술적 활용 가능성까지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무 쓰리씨의 개발 배경부터 알아볼까요? 한국은 주변 국가들의 군사적 위협과 긴장 속에서 자국 방위 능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현대 한국 방위산업은 다양한 지대지 미사일 프로그램을 추진했으며 현무 시리즈는 이러한 노력의 대표적인 성과물입니다. 현무 쓰리씨는 이전 모델인 현무 쓰리에이와 쓰리비의 성능을 크게 개선한 최신형 미사일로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과 강력한 파괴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현무 쓰리씨는 기본적으로 지대지 탄도미사일로 분류됩니다. 길이 약 칠, 칠 미터, 직경 영, 육 미터, 발사 무게는 약 일 점 오 톤에 달하며 탄두는 고폭 탄두와 유도 탄두로 구성되어 다목적 목표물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도 시스템이 강화되어 지피에스, 관성항법 장치, 그리고 최첨단 미사일 유도 기술이 결합되어 목표물에 대한 정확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기존의 현무 쓰리비 대비 사거리도 늘어나 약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까지 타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한반도 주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전략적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현무 쓰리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고정밀 유도 능력입니다. 미사일 발사 후 비행 경로 동안 지속적으로 위치와 방향을 조정하며 목표물에 정확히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파괴력을 높이는 것뿐 아니라 민간 지역 피해를 최소화하며 전략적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사일의 탄두는 다양한 유형으로 선택할 수 있어 군사적 목표와 전략적 목표 모두에 맞춤형 대응이 가능합니다. 현무 쓰리씨는 발사 플랫폼 또한 매우 유연합니다. 이동식 발사 차량에서 발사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기습 발사 및 신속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발사 준비 시간도 단축되어 긴급 상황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동성은 적군의 요격을 피하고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는 데 큰 장점이 됩니다. 전술적 측면에서 현무 쓰리씨는 방어 및 억제 전략 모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국이 군사적 도발을 감행할 경우 현무 쓰리씨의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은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합니다. 동시에 한국군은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으며 동맹국과의 협력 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전략 자산으로 활용됩니다.
현무 쓰리씨의 개발 과정에서도 많은 기술적 도전이 있었습니다. 고속 비행 중 안정적인 유도와 정확성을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센서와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통합되었습니다. 또한 극한의 기후와 지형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발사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실전 배치 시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한국 방위산업의 지속적인 연구와 혁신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현무 쓰리씨의 공개 자료와 실제 연습 발사 영상은 일반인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사일 발사 장면에서 보이는 이동식 발사대, 공중 및 지상 목표물에 대한 정확한 타격, 그리고 연속 발사 훈련은 한국군의 강력한 방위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현무 쓰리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닌 국가 안보 전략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현무 쓰리씨는 한국의 미래형 방위 전략과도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습니다. 첨단 레이더, 위성통신, 실시간 데이터 분석 시스템과 통합되어 보다 정확하고 신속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현대전에서 정보 우위와 정밀 타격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현무 쓰리씨는 한국의 방위산업 기술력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국산 기술로 개발된 첨단 미사일 시스템으로